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과 한국, 일본 또 유럽 국가들이 유엔 안보리에서 거부권을 남용하는 러시아를 비판했습니다. 영국과 독일은 특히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이 북한과 러시아의 불법 무기 이전을 보고하는 등 효과적으로 활동했기 때문에 러시아가 패널의 임기 연장을 거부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첫 소식 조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뉴욕 유엔 본부에서 러시아의 안보리 결의안 거부권 행사를 논의하기 위해 유엔 총회 공개 토의가 열렸습니다. 바버라 우드워드 유엔 주재 영국 대사는 러시아가 비확산 관련 결의안에 거부권을 행사한 것이 불과 한 달 만에 두 번째라면서 지난달 이십사일 우주공간 핵무기 배치 금지 결의안과 지난 삼월 대북제재위원회 산하 전문가 패널의 임기 연장 결의안에 대한 러시아의 거부권 행사를 비판했습니다.
On the twenty-fourth of April, to the Outer Space Treaty. thirteen member states. Russia vetoed the D P R K panel of experts mandate, despite, or rather because of, the panel's proven track record of exposing D P R K's dangerous nuclear and missile programs in violation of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우드워드 대사는 그러면서 러시아가 국제 비확산 구조를 약화시키려 하고 있다면서 모두 심각하게 우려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안체 린데르체 유엔 주재 독일 대사도 러시아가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의 임기 연장을 막으면서 전 세계에 무엇을 숨기고 있는지 다시 한번 묻고 싶다고 비판했습니다.
What is Russia hiding from the world? We all know that the panel was reporting on the unlawful arms transfers between the D P R K and Russia in the context of Russia's illegal war of aggression against Ukraine.
Mister President, I'm delivering this statement on behalf of the Baltic states, Latvia, Lithuania, and my own.
에스토니아와 체코도 러시아의 거부권 남용을 비판했습니다.
In reality, the panel of experts confirmed not only numerous sea transfers between the two countries in violation with the U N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but also documented debris of D P R K's missiles used by Russia in Ukraine.
Regretfully, a lot of it is deteriorating today due to the self-centered interests of just one country.
한편 로버트 우드 유엔 주재 미국 부대사는 이날 회의에서 북한에 대한 언급 없이 우주공간 핵무기 배치 금지 결의안에 거부권을 행사한 러시아를 비판했습니다. 러시아가 우주조약에 따른 법적 의무를 지킬 것인지 의문이며 국제평화와 안보에 미칠 영향이 우려된다는 것입니다.
앞서 미국과 일본은 위성 요격용 우주 핵무기의 우주 배치를 방지하는 내용의 결의안을 발의해 이십사일 안보리 회의에서 표결에 붙였으며 전체 열다섯 개 이사국 중 열세 개 나라가 찬성했지만 러시아가 거부권을 행사하고 중국이 기권하면서 부결됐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미국 백악관이 유엔이 정한 연간 상한을 초과한 대북 정제유 공급과 관련해 모든 국가들의 제재 이행 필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존 커비 백악관 국가안보소통보좌관은 육 일 정례 브리핑에서 러시아의 대북 정제유 초과 공급 관련 질문에 우리는 모두 대북 제재를 적절하고 일관되게 이행하기를 원한다면서 그러나 모두가 그렇게 하지 않고 있으며 북한은 역내 국가들과 역외 국가들의 제재 회피로부터 이익을 얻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러시아의 대북 정제유 초과 공급 문제에 정통한 워싱턴의 소식통은 이날 VOA에 러시아를 포함한 해외로부터의 총 선적량은 유엔이 정한 연간 상한선인 오십만 배럴을 초과했다면서 러시아가 삼월에만 북한의 십육만 오천 배럴 이상을 선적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러시아의 수출량만으로도 유엔의 상한선을 초과하는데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앞서 커비 보좌관은 지난 이 일 브리핑에서 러시아가 올해 북한에 제공한 정제유량이 이미 유엔 안보리가 정한 한도를 넘었다며 구체적인 수치를 공개했습니다. 미국의 핵안보 및 핵무기 정책을 관장하는 핵안보청이 북한의 핵과 미사일 프로그램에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핵안보청 대변인은 육 일 질 루비 핵안보청장의 최근 한국 방문 때 북한 핵 문제도 논의되느냐는 VOA의 질문에 북한의 불법적인 핵과 미사일 프로그램이 우려되는 상황이라면서 이는 주요 관심사며 미한일 삼 국은 이러한 문제 해결을 위한 노력을 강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번 동아시아 순방 기간 동안 루비 청장과 한국 외교부 당국자들은 일본과 삼 국 간 원자력 에너지 협력과 신기술 협력에 대해 논의했으며 핵안보와 핵 비확산, 사용 후 핵연료 관리 등 핵안보 실무그룹 내 상호 협력이 미한일 삼 국의 향후 주요 협력 분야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질 루비 미국 에너지부 차관 겸 핵안보청장은 지난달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한국과 일본을 방문해 핵안보 및 에너지 분야에서 양자 및 삼자 협력 방안을 논의했으며 특히 권기환 한국 외교부 다자외교 조정관과의 회담에서 북한의 지속적인 핵개발 등 군축 및 비확산 체제 관련 위협 증가에 대한 우려 공유와 대응 협력 증진을 논의했다고 한국 외교부가 밝혔습니다. 예, 북한이 개성공단 시설을 또다시 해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엔 북한 쪽 출입구를 철거했는데 인근 다른 시설로의 해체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함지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북한 개성공단을 촬영한 플래닛랩스의 지난 사일자 위성사진입니다. 북한 개성 방면으로 이어지는 북한 측 출입시설 일대의 건물이 모두 사라진 모습입니다. 개성공단 서쪽에 위치한 북한 측 출입시설은 폭 십오 미터 도로를 가운데에 두고 파란색 지붕의 직사각형 건물 다섯 개가 양옆 약 백이십 미터 길이로 늘어선 형태를 하고 있었는데 건물 대신 대형 물체가 자리한 것입니다. 얇고 긴 직사각형 형태의 이 대형 물체는 차량이 통행할 수 있도록 가운데 부분이 뚫려 있습니다. 북한이 톨게이트 형태의 출입시설을 부순 뒤 북한 측 주민의 통행을 제한하는 벽 형태의 구조물을 세웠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과거 위성사진을 살펴보면 출입시설에 대한 본격적인 해체 작업은 지난 삼월 십삼일부터 시작됐습니다. 이날부터 건물 지붕의 모양이 변하기 시작하더니 같은 달 십팔일엔 북쪽 부분에 있던 건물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이어 사월 구일엔 도로 중심부의 지붕만이 남은 채 건물 다섯 개 동이 모두 철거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달 사일 출입시설이 있던 자리에 긴 직사각형 형태의 구조물이 들어선 장면이 확인된 것입니다. 북한이 어떤 이유로 북한 측 출입구를 없앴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브이오에이는 개성공단 공동연락사무소 건물이 철거되고 한국 측 출입구 인근 건물과 시설이 해체되는 등의 변화를 포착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북한이 한국과 관련된 개성공단 내 주요 시설에 대한 철거에 나선 것인지 주목됩니다. 앞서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지난해 말 남북관계를 적대적인 두 교전국 관계로 규정하고 대남 정책에 큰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개성공단 내 한국 공장 건물 등의 철거 조짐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개성공단은 남북교류 활성화를 목적으로 지난 이천오 년 가동을 시작했으며 이후 백이십여 개 한국 기업체가 입주해 최대 오만 명에 이르는 북한 근로자를 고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육 년 이월 한국 정부는 북한의 핵과 장거리 미사일 시험 등을 이유로 공단 가동 중단을 결정했고 이후 북한은 한국 측 자산에 대한 전면 동결을 선언했으며 이천이십 년 유월엔 개성공단 내 공동연락사무소와 개성공단 종합지원센터 건물을 폭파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북한이 지난해 농사가 풍작이라고 선전했지만 춘궁기 들어 곡물가 급등을 막지 못하는 양상입니다. 러시아와의 협력도 군사 부문이 우선이고 식량 등 민생 부문은 후순위로 밀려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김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본의 북한 전문 매체 아시아프레스에 따르면 지난 삼 일 현재 북한 내 쌀과 옥수수 강냉이의 시장 가격은 킬로그램당 각각 칠천이백 원과 삼천삼백 원 수준입니다. 지난해 말 쌀은 오천 원, 옥수수는 이천 원 선이었던 가격이 춘궁기 들어 급등한 것인데 기록적인 흉년을 기록했던 이천이십이 년 작황에 직접 영향을 받았던 지난해 오월 초와 비교해도 쌀값은 천 원 정도 더 비싸졌습니다. 북한은 지난해 추수기에 풍수해 등 별다른 자연재해 없이 큰 풍작을 기록했다고 대대적으로 선전한 바 있습니다.
북한 농업 전문가인 조충희 굿파머스 연구소장은 과거 사월쯤 시작했던 춘궁기가 이월로 당겨지는 양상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농사 작황보다 작년에는 이제 그래도 괜찮았다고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식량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심지어 지역 양정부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식량 판매소도 가격이 이전에는 시장 가격하고 뭐 나름대로 한 칠팔백 원 정도 차이 두고 움직였는데 이번엔 백 원도 차이가 안 나거든요.
한국의 북한 전문 매체 데일리 엔케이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팔 일 기준 쌀 가격이 평양과 신의주는 각각 오천오백 원과 오천육백 원, 그리고 국경도시 혜산은 육천삼백 원으로 벼 추수가 본격화되기 전인 지난해 구월 이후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 농어촌연구원 김혁 박사는 북한의 지난해 수확이 양호했는데도 곡물 가격이 오른 것은 북한 당국이 농민들의 부분적인 곡물 처분권을 빼앗고 국가 주도의 유통 시스템으로 회귀하는 정책을 펴면서 장마당 거래가 위축됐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시장에는 이제 곡물을 판매할 수 없도록 지금 판매 금지를 시켜놓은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작년에 농사가 잘 됐습니다. 잘 되는데 그 곡물의 수매 계획분을 기본적으로 다 걷어들였지만 그 이상으로 이제 농장원들이 가지고 있는 잉여 곡물에 대해서 외부로 유출을 못하게끔 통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북한은 식량난 완화를 위해 외부로부터 곡물을 들여와야 하지만 중국이나 러시아와의 대규모 거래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특히 지난해 구월 북러 정상회담 이후 북한이 전쟁 중인 러시아에 포탄과 무기를 제공하고 그 대가로 러시아의 풍부한 밀을 받을 가능성이 제기됐지만 군사 분야의 협력의 우선순위를 빼앗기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러시아와 북한 간의 거래가 이루어지는 것 같고요. 군수 지원을 주고 받는 게 민생경제용이 아니고 국방 분야나 아니면 김정은 정권 차원의 전략물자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러북 밀착에도 불구하고 식량 가격이나 장마당의 생필품 가격이 안정화가 안 되거든요.
김 위원장이 지난해 구월 러시아를 방문할 당시 북한은 러시아 측으로부터 식량 무상원조 제안을 받았지만 상황이 어려워지면 의지하겠지만 지금은 괜찮다고 거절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북한은 대신 최근 러시아로부터 밀 종자를 도입해 여러 곳에 파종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한국 정부 산하 국책연구기관인 대외경제정책연구원 최장호 통일국제협력팀장은 북러 간 기후와 토양, 재배 방식 차이로 종자 도입이 실효를 거두는데 시간이 걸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VOA 뉴스 김시영입니다.
호주가 대북제재 감시 임무를 수행 중이던 자국 헬기를 향해 중국의 전투기가 섬광탄을 발사하며 위협했다고 밝히고 결코 용납할 수 없는 매우 위험한 사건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호주 국방부는 육 일 보도자료를 통해 중국 공군 전투기 한 대가 지난 사 일 한반도 서해 인근 공해상에서 유엔 안보리 대북결의 이행을 위한 아르고스 작전의 일환으로 활동 중인 호주 해군 호바트 구축함의 시호크 헬리콥터의 비행을 방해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중국 전투기는 시호크 헬기 항로상에서 열추적 미사일 회피용 섬광탄인 플레어를 발사했다면서 이 같은 행위는 호주 해군 시호크 헬기와 승무원들을 위협하는 것으로 호주 정부는 중국 정부에 우려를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리차드 말스 호주 국방장관은 이날 성명에서 시호크 헬기가 플레어에 맞았을 경우 심각한 결과가 초래됐을 것이라면서 이는 매우 심각한 사건이며 위험하고 결코 용납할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북한 평양에서 열린 의류 전시회에서 디즈니사의 유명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포착된 데 대해 월트 디즈니사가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디즈니사 기업 법무 및 저작권 침해 대응팀은 육 일 브이오에이의 관련 질문에 우리는 지적재산권을 적극 보호하고 있다고 밝히고 저작권 침해 의심 보도에 대해 심각하게 받아들인다고 답했습니다. 이어 조사 내용은 기밀이라면서 당사는 조사의 출처를 밝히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북한 대외관영 조선중앙통신이 발간한 이천이십사 봄철 피복 전시회 사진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디즈니 애니메이션 토이스토리의 캐릭터 라쏘베어가 그려진 티셔츠가 포착돼 무단 도용 가능성이 제기됐었습니다. 미키마우스와 백설공주 등 유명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다수 보유한 디즈니사는 특히 저작권 침해와 관련해 매우 강력한 법적 대응을 해온 것으로 잘 알려져 있어 이번 북한의 캐릭터 무단 도용 의혹에 어떻게 대처할지 주목됩니다.
국제뉴스입니다. 가자지구를 통치하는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가 카타르와 이집트가 중재자로 나선 이스라엘과의 휴전 제안을 수용하기로 했다고 밝혔으며 이스라엘은 계략일 가능성을 제기하면서 협상안을 수용하지 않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마스는 육 일 성명을 통해 최고 정치 지도자 이스마일 하니예 수장이 카타르 총리와 이집트 정보장관에게 휴전 제안을 수용한다는 결정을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휴전안 수용의 구체적인 내용이 알려지지 않은 가운데 이스라엘은 휴전안을 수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스라엘의 한 관리는 하마스가 이스라엘이 받아들일 수 없는 광범위한 결론들을 포함하는 이집트 제안의 완만한 버전에 동의한 것 같다면서 이것은 이스라엘이 협상을 거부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려는 계략으로 보일 것이라고 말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이 같은 보도에 앞서 이스라엘군은 하마스의 최후 보루인 가자지구 남단 라파의 민간인들에게 대피령을 내렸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육 일 소셜미디어 X를 통해 라파 동부의 특정 지역 민간인들에 대해 인도주의 지역으로의 점진적 이동을 안내할 것이라면서 주민들에게 라파 동부 지역에서 서쪽 칸 유니스 지역 내 확장된 인도주의 지역으로 이동하라고 안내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이어 이 같은 일시적 이동 내용이 전단지와 전화, 문자 연락, 아랍어 매체 방송 등을 통해 민간인들에게 전달될 것이라고 밝히고 대피 통보의 목적과 차후 행동 등에 대한 언급 없이 억류 중인 인질들이 모두 귀국할 때까지 가자지구 곳곳에서 하마스를 계속 추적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요아브 갈란트 이스라엘 국방장관은 오 일 로이드 오스틴 미국 국방장관과의 전화통화에서 인질 석방과 관련된 가자지구 휴전 중지안을 하마스가 거부함에 따라 라파에 대한 군사행동이 필요하다고 말했다고 성명을 통해 밝혔습니다. 또 오스틴 장관은 이 회담에서 라파에서의 군사작전이 팔레스타인 민간인들을 대피시키기 위한 신뢰할 만한 계획과 인도주의 지원 흐름 유지를 포함해야 한다고 거듭 강조했다고 패트릭 라이더 국방부 대변인이 오 일 밝혔습니다. 프랑스의 에마뉴엘 마크롱 대통령과 유럽연합 집행위원장이 우크라이나와 중동 사태 해결을 위한 중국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육 일 프랑스를 국빈 방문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우르줄라 폰데어라이엔 유럽연합 집행위원장이 함께한 가운데 프랑스 엘리제궁에서 가진 삼자 회담 모두 발언에서 우크라이나와 중동에서의 주요 위기에 대한 중국과의 조정이 절대적으로 결정적이라고 말했습니다. 폰데어라이엔 유럽연합 집행위원장도 우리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침략을 종식하고 지속적인 평화를 달성할 결의를 다지고 있다면서 유럽과 중국이 글로벌 이슈들에 책임감 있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함께 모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 년 만에 유럽을 방문한 시 주석은 회담에서 중국은 유럽을 외교 정책의 우선순위라고 간주하고 있으며 중국과 유럽연합의 관계를 전략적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 주석은 회담에 앞서 프랑스 일간 르 피가로에 기고한 글에서 우크라이나에서의 갈등 해법을 찾기 위해 국제사회와 협력하고 싶다면서도 중국은 당사자도 참여자도 아니라는 입장을 밝혔다고 에이에프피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한편 마크롱 대통령은 유럽 대륙의 미래는 분명히 중국과의 관계를 균형 있게 계속 발전시킬 수 있는 우리의 능력에 달려있을 것이라면서 유럽과 중국 간 무역에서 모두를 위한 공정한 규칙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러시아군이 전술 핵무기 사용 연습을 포함하는 군사훈련을 실시할 것이라고 러시아 국방부가 밝혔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육 일 성명을 통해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 이 같은 훈련을 실시할 것이라고 발표하고 훈련에는 비전략 핵무기, 즉 전술 핵무기 사용을 위한 준비와 배치 연습이 포함될 것이며 남부 군관부 미사일 부대와 해군 병력이 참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또 이번 훈련은 러시아에 대한 특정 서방 관리들의 도발적 성명과 위협에 대응해 러시아 영토 보전과 주권을 보장하는 데 목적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로이터 통신은 러시아 국방부의 이번 발표와 관련해 핵 보유국들이 일상적으로 핵무기를 점검하면서도 이 같은 훈련을 특정한 인식된 위협과 공개적으로 연결짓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분석했습니다. 지금까지 국제뉴스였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